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서울경제신문 뉴욕특파원 김영필입니다. 오늘은 증시가 또 하락했습니다. 이 국채금리가 계속 좀 말썽이에요. 국채금리가 좀 계속 아, 좀 오를 듯한 기미가 계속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유럽에서도 인플레이션이 좀 자꾸 아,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쓰리 쿠션으로 미국 국채금리도 좀 오르는 건데요. 아, 그래서 오늘 전반적인 그 시장 상황 어땠었는지, 그리고 아, 금리 좀 어떻게 될 건지 같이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이렇게 좀 꼽아봤습니다. 오늘 타겟 실적 발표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타깃 씨이오가 실적 자체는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았는데 앞으로가 조금 이제 음, 가이던스가 좀 아, 불투명했습니다. 좀 좋지 않았죠. 그래서 이제 타깃 씨이오가 앞으로가 좀 험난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점, 그리고 국채금리 미 십 년물 기준이, 기준이거든요. 십 년물 미 국채금리가 사 퍼센트 넘으면 아, 기본적으로 약간 자동 매매 물량, 매도 물량이 증시에 많이 쏟아져 나올 것이다. 그런 얘기가 있었다는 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저희 동네에 있는 타깃이고요. 예. 아, 본격적인 방송 시작 전에 아, 이제 한국은 휴일일 텐데 삼일절 휴일인데도 아, 아침에 방송 찾아주신 여러분들 또 인사 한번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멘트님, 신영기님, 천사 루시퍼님, 내맘신쿵님, 우정현님, 아, 써니님 반갑습니다. 스테이시리님 감사하고요. 희님, 꽃기오영님, 아, 정진호님, 이종수님, 예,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예, 쉬시는 날인데 일찍 다들 일어나셨네요. 감사하고요. 그 잠깐 공지사항 하나 드리면, 저희가 이제 좀 계속 렉 때문에 조금 이제 그 생방송이 끝나고 그 녹화 영상을 다시 올렸었, 다시 올렸었는데, 아, 다음 주부터는 한번 이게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안정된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이제 실험 삼아 아, 다음 주부터는 그냥 바-, 라이브 영상 그대로 놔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혹시 재생 영상 보시는 분들 문제 있으시면 꼭 댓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오늘 상황 시작하도록 하-, 할게요. 오늘 이제 이월 마지막 날이었거든요. 아, 오늘 이제 주요 지수가 국채금리 상승에 조금 영향을 받았습니다. 아, 나스닥이 막판에 좀 내려서, 어, 소폭 하락했고 에스앤피, 다우존스 모두 내렸습니다. 삼 대 지수 모두 이월에 좀 마이너스를 기록했어요. 이월이 좀 좋지 않았죠. 오늘 십 년 만기 국채금리는 아, 삼 점 구팔삼, 꽤 많이 올랐죠. 지난해 십일월 이후 최고치라는 점, 그리고 이 년 십 년물 국채금리 월간 상승률도 지난해 구월 이후 가장 높다. 그래서 이제 오늘 나스닥 지수 보면, 보면요.
좀 오락가락하긴 했습니다. 하락했다 상승했다가 또 하락했다가 뭐 상승했다가 막판에 좀 힘이 많이 빠졌죠. 예, 막판에 힘이 많이 빠지면서 결국은 하락 마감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 웹을 보면 전반적으로 좀 이제 좀 서로 엇갈리기는 한데 메타가 조금 많이 올렸고요. 메타가 좀 상승폭이 큰 게 좀 보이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좀 하락했죠. 좀 막 뒤섞여 있습니다. 색깔도 뭐 이제 파란색, 아, 초록색과 빨간색이 좀 뒤섞여 있죠. 예, 조금 방향성은 없었는 하루, 하루이긴 했는데 전반적으로 국채금리가 좀 계속 영향을 주고 있다는 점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사실은 그 유통업체 중에서는 월마트가 제일 중요하죠. 가장 크니까. 근데 월마트와 함께 이제 좀, 아, 타깃도 중요하니까 타깃 실적 오늘 조금 먼저 한번 알아보고 시작할게요. 하나씩 보시면 타깃 지난해 사 분기, 아, 실적이, 아, 매출, 그 다음에 이피에스 모두 월가의 전망치를 뛰어넘었습니다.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거죠. 재고도 많이 줄었어요. 원래 이제 그 올해 일 분기 재고 증가율이 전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엄청난 숫자죠. 삼십육 퍼센트, 십사 퍼센트를 거쳐서 이번에 마이너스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교 매장 매출도 좀 증가해서, 아, 월가 전망치를 크게 웃돌았다. 그러니까, 음, 크게 보면 매출 예상보다 좋았고, 아, 뭐 이피에스, 좀 뭐 이익 전망, 이익도 뭐 괜찮았다. 재고도 많이 줄었다. 그러면, 어, 전반적으로 괜찮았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겠죠. 근데 이제 그것만 보면 안 되겠죠. 사실은 이제 매출이 늘고, 어, 재고 떨기 위해서 그런 것을 많이 했겠죠. 할인 판매, 밀어내기 이런 걸 많이 했, 했을 겁니다. 영업이익률이 좀 많이 낮아졌어요. 어, 그리고 앞으로도 조금 문제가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오늘 했죠. 왜냐하면 사 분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숫자를 좀 맞췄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떻게든 어떻게든 이렇게 해서 숫자를 좀 맞췄는데 앞으로는 그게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동일 매장 매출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그러니까 올해 이월부터 내년 일월까지인데 그게 이제, 어, 매출 증가율이 한 자릿수 감소 또는 한 자릿수 증가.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크게 보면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플러스 구 퍼센트까지 엄청나게 범위가 넓은 거잖아요. 이 얘기는 자기네도 정확히 모르겠다는 <laughs> 말이겠죠. 하지만 이제 분명히 뭐 한 자릿수 감소 얘기도 하고 있기 때문에 좋지 않은 겁니다. 이피에스 예상치도 시장 전망치보다 낮아요.
그러니까 어, 타겟이 사 분기는 어떻게 좀 잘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든 꾸역꾸역 잘 메웠는데 아, 올해 상황이 녹록치 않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씨엔비씨 기사인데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뭐 그 연휴 시즌 뭐 판매는 뭐 그냥 그렇다고 약간 증가하고 뭐 좀 그렇다고 치더라도 앞으로 좀 지속적으로 둔화, 둔화를 경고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당장 그 씨이오, 타깃 씨이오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앞으로도 좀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다. 뭐 challenging, 뭐 이렇게 도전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결과적으로는 쉽게 얘기하면 어려울 것 같다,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런 얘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타겟 같은 경우에는 월마트와 함께 미국의 이제 대형 대표적인 대형 마트인데 어, 이런 타겟이 앞으로 상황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월마트도 앞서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올해 하반기 전망이 어, 어떻게 될지 자기네 잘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두 군데 업체의 말을 합치면 결과적으로 올해 어, 하반기 이후 미국의 소비가 어떻게 될지 좀 불확실성이 크다. 뭐 상당히 줄어들 수도 있는 가능성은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지만 더그 맥밀런 월마트 씨이오도 비슷한 얘기를 했었다는 거. 그런 얘기. 그리고 이제 타깃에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필수재, 필수재 소비는 많이 하는데 재량재, 그러니까 뭐 꼭 필요 없는 것들, 뭐 애들 장난감, 뭐, 뭐 기타 많은 것들 있잖아요. 필수재 같은 경우는 뭐 먹어야 되는 거, 식품, 그 다음에 뭐 세제, 뭐 이런 거는 페이퍼 타월 이런 건 안 쓸 수가 없으니까 그거는 무조건 사야 되겠죠. 특히 미국 사람들은 페이퍼 타월을 굉장히 이제 목숨을 걸기 때문에 페이퍼 타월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주방에서 필요한 것 중에 하나, 반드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페이퍼 타월. 그리고 뭐 먹는 거 이런 건 안 살 수 없잖아요. 아무리 뭐 인플레이션이 있어도 안 살 수 없으니까 그럼 꼭 사지만 나머지 것들을 안 산다. 이 얘기는 결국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아, 소비가 전반적으로 감소할 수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아, 전반적으로 하반기 이후에 상황이 좀 안 좋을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다는 것. 물론 뭐 이제 하반기에 괜찮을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지금 상황에서 전망을 앞을 내다봤을 때 아, 좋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그리고 관련해서 오늘 이제 컨퍼런스 보드에서 소비자 신뢰 이걸 내놓거든요. 이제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마 크게 보면 어, 컨퍼런스 보드에서 하는 소비자 신뢰가 있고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두 가지가 있거든요. 크게 보면. 그래서 이제 보통은 컨퍼런스 보드보다는 좀 미시간대 지수를 조금 더 높이 칩니다. 예, 그래서 미시간대 지수를 조금 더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컨퍼런스 보드 자료는 음, 약간 참고 삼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월 소비자 신뢰도가 생각보다 안 좋았다는 거. 어, 백이 점 구가 나와서 어, 월스트리트저널 뭐 같은 회사니까 다우존스 전망치 백팔 점 오보다 낮았다. 꽤 낮았다.
그리고 육 개월 뒤의 상황을 보는 기대지수는 일월보다 더 떨어졌다. 그래서 이제 컨퍼런스 보드 측에서는 요 기대지수가 팔십을 밑돌면 아, 침체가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속 침체 가능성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컨퍼런스 보드 자료는 조금 참고 삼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clears throat> 주택가격 얘기 있었다는 거, 이거는 뭐 그냥 주택 지표는 너무 많고 뭐 그러니까 이것도 코로지 케이스 실러 지수도 그냥 한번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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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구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 아, 타겟, 월마트와 함께 쌍벽을 이루는 타겟, 아, 사 분기 실적은 괜찮았다. 하지만 매출을 올리고 재고 떨이 하느라고 아, 이익 부분은 많이 감소했다. 그래서 하반기 이후에 타겟 CEO 말에 따르면 하반기 이후 전망이 아, 좀 불투명하다, 이런 식으로 쉽지 않다, 불투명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거. 월마트도 하반기 아, 이후의 상황은 아, 좀 알 수 없겠다, 힘들다, 어, 전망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점. 그래서 양대 소비와 관련된 양대 대형마트의 상황을 짚어보면 어, 아직까지는 괜찮으나, 소비가 아직까지는 괜찮으나 어, 업체들이 약간 이익 부분을 희생하는 측면이 있고 앞으로 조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더라. 결국 이건 다 고용과 또 연결이 되겠죠. 고용과 다 연결이 될 테고, 그래서 이제 하반기 이후의 상황은 조금 아직은 아, 판단이 어렵다 그렇게 얘기했다는 점. 그리고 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신뢰 지수를 보면 어, 이월에 많이 떨어졌고 여전히 침체 가능성이 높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요런 상황이죠. 지금 말씀드렸듯이 아, 소비에 대한 우려가 조금씩 있는데 어, 근데 지금 국채금리가 최근에 좀 많이 오르잖아요. 결국 이제 그거는 아, 최종금리가 많이 오, 오를 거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왜냐하면 인플레이션 견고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말씀드리면 인플레이션이 너무 견고하게 나오기 때문에 최종금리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들고, 최종금리가 올라가니까 당연히 국채금리도 따라서 올라가겠죠. 그렇다 보니까 어, 하반기 이후에는 소비가 조금 걱정일 수도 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금리가 많이 오르는구나. 그렇게 되면 어, 굉장히 긴축적으로 가는 것이고 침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겠죠. 그렇게 되니까 이제 시장에서 이래저래 자꾸 고민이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유비에스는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했어요. 연준의 긴축 정책이 아, 시장의 하방 위험을 계속 만들고 있다. 근데 어쩔 수 없죠. 연준 입장에서는 지금 계속 어, 피피아이, 씨피아이, 뭐 소매 판매 뭐 다 좋게 나오니까 고용 포함해서요. 그래서 이제 오늘도 한 삼 점 구팔 뭐 그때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월가 얘기를 들어보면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퍼센트를 넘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좀 보실게요. 이거는 <clears throat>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추이인데 음, 오늘도 좀 상당히 많이 올랐죠. 여기 뭐 구십칠 뭐 이렇게 뭐 구십팔 뭐 이렇게까지 나오는데 오늘 상당히 많이 올랐고요. 이게 일 년치로 한번 볼게요. 작년 이제 뭐 시월 이럴 때 사 점 이 퍼센트 넘어서 뭐 사 점 삼 퍼센트 가까이 뭐 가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많이 올라와서 사 퍼센트 선 근처까지 올라왔잖아요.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시-, 월가에서 얘기하는 거는 아, 작년 시월 정도 수준까지 또 갈 수 있다. 아무래도 이제, 음, 최종금리 전망치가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영까지 올라간 상태니까, 어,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할 수 있겠다. 왜냐하면 작년 시월에는 그 정도는 당연히 아니었잖아요. 작년 시월에는 최종금리 전망치가 그 정도도 아니었으니까 지금 상황을 보면 사 퍼센트를 그런 건, 그런 거 생각해보면 충분히 넘을 수 있다. 그리고, 어, 어쨌든 시월 정도 수준, 뭐 사 점 이 퍼센트대, 사 점 삼 퍼센트 그 정도까지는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얘기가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국채금리와 주식시장이 좀 아무래도, 어, <clears throat> 반비례하니까 국채금리가 많이 오르면 주식시장이 떨어지는, 어, 상황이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국채금리를 자꾸 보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상황으로 보면 사 퍼센트 근처까지 왔고, 어, 조만간 넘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제 미즈호 증권 여기서는 자기들이 보는 게 뭐 위쪽으로 보면 최대 사 점 이 퍼센트까지 본다고 해요. 근데 이제 뭐 이쪽으로 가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다. 놀랍지 않다. 그리고 페어리 스트래티지스, 여기는 이제 뭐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을 하는 곳인데 거기도 사 점 삼 퍼센트 정도까지 갈 수 있다. 그 이상으로 가는 건 좀 어려울 수 있어도 작년 시월 수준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뭐 주-, 길게 보면, 길게 보면 한참 길게 보면 뭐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타겟에 돌아올 수 있겠으나 어쨌든 요 몇 년 사이, 몇 년 사이에는 아, 단기적으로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시대가 끝났다. 이걸 시장도 알고 있다. 그래서 금리가 조금 더 올라가는 쪽으로 가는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또 하나 볼게. 지금 내부적으로 연준의 이제 기준금리 상승 부분 요것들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국채금리라는 게 미국도 그렇지만 다른 나라와의 가격 금리 수준과 비교해서 상대적인 또 위치가 또 있, 있죠. 예. 독일 국채금리가 얼마면 대충 뭐 미국 국채금리는 어느 정도 위, 위치에 있어야 되는 거고, 일본 국채금리가 얼마면, 어, 독일과, 아, 국-, 미국 국채금리 차이가 어느 정도 되는 차이가 있는 거죠, 당연히. 근데 이제 유럽에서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또 고개를 좀 들고 있습니다. 이월 프랑스 소비자 물가가 전년 대비 칠 점 이 퍼센트 상승했다. 예상치를 웃돌았다. 이유는 식료품과 서비스 물가 상승이었다. 어, 미국과 뭐 비슷하죠. 스페인도 예상치보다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가 높았다.
아, 블룸버그 이코노믹스가 보기에는 스페인 같은 경우에 연말에도 어, 전년 대비 오 퍼센트를 넘을 것 같다. 음. 회원국들이, 그러니까 결국 회원국들이 또 이제 물가가 이렇게 높으면 유로존, 이게 삼월 이일 날 나오거든요. 유로존 씨피아이도 어, 전년 대비 팔 점 삼 퍼센트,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상당히 높죠. 물론 이제 유로존 같은 경우는 범위가 넓으니까, 어, 좀 숫자로는 그럴 수 있는데, 전월비 같은 숫자를 보면 미국과 비슷합니다. 어쨌든 이거는 뭐 이월이니까 한 단계 한 반 더 앞서 나온 거긴 한데, 일월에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에서 뭐 어쨌든 영 점 오 퍼센트로 크게 뛴다. 크게 뛴다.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씨비가 계속 이제 금리를 많이 올릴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인플레이션이 매우 끈적끈적하다. 이게 좀 계속 나오니까 결국 이씨비도 매파적인 기조를 유지할 수밖에 없다. 당장 삼월에 영 점 오를 할 거라는 얘기가, 얘기가 뭐 사실상 뭐 정해진 것처럼 나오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씨비 최종금리가 사 퍼센트, 뭐 잠시나마 사 퍼센트를 찍었다. 그렇게 되면 뭐 유럽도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유럽도 이제 이씨비의 최종금리 전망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당연히 각국의 국채금리도 상승을 하겠죠. 그러면 대표적인 게 독일 금리 아니, 독일, 독일, 독일이지 않겠습니까? 미-, 유럽에서는 독일 국채금리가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오늘 이 점 칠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이게 이천십일 년 이후 최고치거든요. 십 년 만기 독일 국채금리가 오르면, 오르면 당연히 독일이 이제 뭐 미국보다는 재정 건전성이라는 게 더 나으니까요. 어, 이게 오르면 당연히 미국 국채금리도 따라서 올라가겠죠. 십 년 만기 이 정도 주니까 당연히 너도 더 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니까요. 이거, 그 관계는, 상대적 관계는 제가 예전에 뭐 유-, 영국 같은 거 할 때도 많이 설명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아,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인, 자체적인 연준의, 어, 최종금리 인상에 따른 국채금리 상승 요인, 그리고 해외에서의 상승 요인, 이게 좀 더, 더해지니까 국채금리 십 년 만기 미국 국채금리가 당분간 좀 더 오를 수 있겠다. 그리고 일각에서는 뭐 사 퍼센트를 넘어서 사 점 삼 근처까지 갈 수 있다고 본다. 그런 얘기들이 나온다는 거. 그런, 그런, 그런 상황에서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이런 거겠죠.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사 퍼센트를 찍으면 주식 부분에서 자동 매도, 어, 프로그램된, 아, 프로그램 매도죠. 결과적으로, 아, 그 기관 투자나 이런 곳들에서 자동 매도를 할 수 있다. 그 얘기는, 아, 하방 압력이 상당히 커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결과적으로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중요하겠죠. 자체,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사 퍼센트를 찍었을 때 증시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 이게 또 숫자로만 보셔도, 어, 삼 점 구 몇이랑 사랑은 좀 상황이 다르잖아요. 예, 다들 느끼시겠지만 사 퍼센트 그리고 삼 점 구 퍼센트 상황이 다르니까 아무래도, 어, 이 국채금리 부분 이게 증시 투자에 영향을 좀 줄 수 있겠다. 그래서 국채금리를 잘 봐야 되겠다.
하지만 일단은 삼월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고용보고서, 뭐 씨피아이 뭐 줄줄이 또 나올 테, 나오겠죠. 그런 것들이 안 좋게 나오면, 안 좋게 나오면 당연히 국채금리에는 상방 압력으로 작용할 테고, 당연히 좋게 나오면 아, 하방 압력으로 작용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삼월에 에프오엠씨에서는 음, 점도표가 나오니까 점도표를 보면 또 국채금리를 방향을 정하는데, 어, 또, 어, 길라잡이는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삼월에 이것저것 좀 많은 것 같아요. 유럽 쪽에서도 뭐 계속 금리 인상 부분이 있을 테고, 거기서도 이제 뭐 기자회견에서 어떤 얘기를 할 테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같이 좀 봐야 되겠다. 지금은 국채금리 부분이 자꾸, 어, 증시에 영향을 많이 주고 있다. 그 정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뭐 월스트리트 보다가 그냥 잠깐 가져온 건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요 빨간 선은 테일러 룰에 따른 기준금리 지금 어느 정도 되는 건지 뭐 그런 걸 뜻하는 거거든요. 요 푸른 선은 현재 금리 수준인데 아직 격차가 많이 있다. 뭐 그걸 누가 올려놨더라고요. 근데 테일러 룰대로 꼭 금리를 올려야 되는 건 아닙니다. 여기 과거에도 보시면 차이가 많이 있잖아요. 차이가 많이 있죠. 꼭 그대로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여기도 보면 이게 두 개의 격차인데, 전에는 테일러 룰보다 전에도 뭐 많이 낮았었죠. 전에도 많이 낮았었고 한때는 더 높았을 때도 있었고 지금은 많이 낮다 뭐 그런 건데, 어쨌든 테일러 룰 뭐 이런 거는 이제 초강경 매파들이 테일러 룰에 따르면 더 많이 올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니까 참고삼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왜 보여드렸냐면, 어, 기준금리가 더 오르게 되면 결과적으로 국채금리에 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 테일러 룰 이상 올라가진 않을 테니까요. <laughs> 이제 뭐 어쨌든 예, 그렇게 하-, 한번 보시라고 가져왔고요. 증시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결과적으로는 <clears throat> 금리 얘기가 요새 좀 계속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금리 얘기가 좀 많이 나왔고요. 음, 삼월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것저것 데이터 자료와 에프오엠씨가 중요하겠다. 그런 내용이 있고, 요거는 그냥, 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거 역사적으로 보면 삼월이 나쁘지는 않았다. 플러스가 나왔던 경우는 한 육십사 퍼센트다. 뭐 나쁘지는 않았다. 그런 얘기 있고요. 블랙록에서는 이런 얘기도 좀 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거시경제 리스크가 지금 상당히 큰데 그 사이사이에 유동성에 따른 단기 랠리가 있을 수는 있다. 그러니까 FOMO라고 하죠. FOMO 때문에 어, 또 자금이 많이 물밀듯이 들어오면 어, 순간적으로는 또 상승할 수는 있다. 그거는 뭐, 예, 충분히 가능은 하죠. 근데 그게 이제 지속 가능하냐, 그게 이제 관건인 것이지, 중간중간에 사실은 뭐 증시가 하락한다고 하루 종일 하-, 그 매일 하락하는 것도 아니고 하루 내, 내, 하루 기준으로만 봐도 계속 하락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 물론 그럴 때도 있지만 뭐 오르락내리락 할 때도 있고.
어, 열일 기준으로 보면 당연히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고 전반적으로 크게 봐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 상승할 때도 마찬가지죠. 상승할 때도 매일 상승하는 건 아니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러면서 이렇게 어쨌든 우상향하는 모습을 띠는 것이니까 그 사이사이에 그런, 어, 기회는 있을 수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어쨌든 다시 국채금리 얘기로 돌아가서 삼월에 좋은 성적을 내려면 국채금리가 사 퍼센트를 넘으면 좀 어려울 거다. 예. 그러니까 사 퍼센트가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죠. 사실상 그, 어, <clears throat> 캡 비슷하게 여기 이제 천정, 실링으로 작용하는 건데 사 퍼센트를 넘으면 아, 증시 쪽에는 상당한 부담이 될 것 같다는 얘기는 아, 공통적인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사 퍼센트 넘어도 오를 날은 오르겠죠. 근데 어쨌든 이 사 퍼센트 수준이 좀 의미가 있고 심리적인 그 상황을 좌우하기 때문에 사 퍼센트를 잘 봐야 되겠다. 그리고 <clears throat> 매도 포지션, 선물 매도 포지션 좀 뭐 늘고 있다는 거. 그리고 굴스비가 간만에 아마 공식 발언은 처음이라고는 하는데, 예, 그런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아, 연준 사람들은 볼 때 정부 데이터, 이거는 이제 뭐 공식적, 공식 데이터를 말하는 거죠. 뭐, 어, 비농업 일자리, 씨피아이, 피피아이, 뭐 피씨 이런 것들, 그런 것과 금융시장의 실시간 움직임, 증시와 채권 움직임, 그리고 현장의 실물경제 데이터를 함께 봐야 된다. 요 세 가지를 함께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증시나 채권 시장에 너무 신경을 쓰게 되면 아, 위험하다, 잘못된 실수를 저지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증시나 채권 시장의 움직임은 연준이 이렇게 움직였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담겨 있다. 전망, 전망 좋게 얘기하면 전망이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는 바람이 담겨 있다. 플러스 알파로 그런 기대치가 담겨져 있죠. 예를 들면 지금 <clears throat> 금리선물 시장에 최종금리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는 어, 야, 이, 이 이상은 안 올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담겨 있는 거죠. 물론 연준이 거기서 딱 맞게 멈출 수도 있지만 지금 이제 실무자 아니면 연준, 아, 위원들 생각 입장에서는 그거보다 더 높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낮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낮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증시가 너무 많이 빠진 것도 그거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말고 오르는 것도 반응하지 마라. 약간 뭐 그런 얘기입니다. 세 가지를 같이 봐야 된다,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 얘기는 왜 중요하냐면 연준이 그렇게 아, 생각을 해야 한다, 또 그런 쪽으로 좀 지향하자, 지향하자고 하, 한다고 하면 저희들도 이 세 가지를 좀 같이 볼 필요가 있겠다. 음, 정부 데이터는 저희도 뭐 항상 이렇게 잘 보죠. 금융시장 항상 따져보니까 이제 실물경제 데이터, 이건 저희가 좀 이제 그 저도 그렇고 투자, 한국 투자자분들도 이제 한국에 계시니까 이 부분은 조금 감이 떨어질 수 있는데, 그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종 기사나, 어, 조그만 글들, 뭐 분석 보고서 이런 걸 통해서 많이 좀 채워야 되겠다. 그래서 오롯이 금융시장 상황만 보고 판단을 하면 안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얘기는 어쨌든 오늘 솔로몬이 뭐 솔모, 골드만삭스 뭐 Investor Day여서 뭐 자기네 뭐 소매 뭐, 뭐 그런 얘기도 하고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서비스업이 지금 미국 괜찮기 때문에 소프트 랜딩 가능성이 약간 더 높아졌다. 아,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아직 높아서 앞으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좀 울퉁불퉁할 거다. 뭐 bumpy한 상황이 이어질 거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인플레이션 이 부분이 앞으로 일, 이 년 동안 속을 썩을, 썩을 수 있겠다는, 썩, 속을 썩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걸 좀 같이, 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은 이제 오늘 뭐 삼일절에 장이 없을 텐데 어쨌든 미국도 오늘 뭐 크게, 어, 큰 뭐 이번 주는 전반적으로 약간 그렇거든요. 큰 내용이나 뭐 자료는 없는데 어쨌든 전반적으로 좀 국채금리 부분을 좀 계속 유념해서 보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이게 계속 사 퍼센트를 넘느냐 안 넘느냐, 넘으면 또 넘어서 언제, 어디까지 가느냐, 그게 중요하니까요. 그게 주식시장에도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아, 잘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아, 내용들을 같이 한번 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